아니, 이렇게 작은 나무에서 이런 열매가 지금 몇 개입니까 지금? 이 태추감나무입니다. 이것도 이 우량한 묘목이 있습니다. 세보겠습니다. 여기 또 있네. 14. 와, 지금 제가 자세히 센 게 아니고 대충 셌는데 14개입니다. 이 자그마한 나무에서. 나무 높이가 제 배꼽, 작년에 심은 이 작은 나무에서 이 14개가 넘는 열매가 생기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? 와, 정말 대박입니다. 5월 22일 태추감나무입니다. 태추감나무. 이거는 부유단감인데 뭐 겉으로 봐서는 구분이 안 됩니다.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태추감나무. 제가 먹어본 단감 중에서는 가장 맛있고 배처럼 육즙도 풍부하고 아삭아삭한 태추감나무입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자, 감들이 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제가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큰 감나무 가지가 하나 떨어져 갔는데, 일단 수형을 잡는다고 이렇게 큰 가지를, 열매가 많이 열린 가지를 제가 잘라 버렸습니다. 남아있는 가지에서 태추감을 수확해 가지고 나중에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렇게 태추감이 열매를 맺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부유단감은 그냥 가만 두면은 그냥 부유하게 많이 열립니다. 퇴비만 잘 주면 잘 크죠. 부유단감은. 태추단감은 해갈이를 한 번씩 하는 것 같습니다. 작년에는 태추단감이 상당히 흉작이었습니다. 거의 맛도 없고 별로 안 좋았는데 올해는 좀 괜찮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2021년 8월 27일 태추감나무입니다. 태추감나무.
황쓰팜입니다. 오늘은 2021년 9월 27일입니다. 요즘에 이제 태추감을 한참 수확을 할 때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지금 보시다시피 한 4년, 5년, 4년 정도 넘은 태추감 나무입니다. 키가 크죠? 저보다 훨씬 큽니다. 올해 태추감나무에 앞에 영상에 보여드렸듯이 감이 많이 열렸었습니다. 그런데 올해는 영 좀 감나무들이 수확이 좀 잘 안됩니다. 비도 많이 오고 좀 안 좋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대부분 다 떨어지고 남아있는 것들도 별로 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실제로 열린 거는 한 50개가 넘었는데 대부분 다 떨어지고 딱 3개 정도 먹었는데 되게 맛은 있었는데 이 큰 나무에 수확하는 건 못 찍어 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작년에 심은 딱 1년 된 태추감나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태추감나무를 작년에 한 5그루 정도 더 심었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요놈도 태추감나무, 그 다음에 저희 앞에 보시는 가운데 있는 저것도 태추감나무, 보시다시피 열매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것도 작년에 심은 태추감나무, 열매가 없죠, 그죠? 한 그루, 여기 한 그루, 두 그루, 세 그루, 네 그루 다 열매가 없습니다. 저 오른쪽에 있는 거는 태추감나무 아니고 가운데 있는 거 열매 없습니다. 네 그루가 다 열매가 없고 한 그루는 돌아가셨습니다. <laughs> 한 그루는 죽었고, 자, 그리고 나머지 한 그루. 자, 복불복이죠. 이렇게, 아니 이렇게 작은 나무에서 이런 열매가 지금 몇 개입니까? 지금 이 태추감나무입니다. 이것도 아니 6그루나 5, 6그루 심었는데 한 그루가 이렇게 특출나게 열매가 많이 맺히고 이 우량한 묘목이 있습니다. 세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. 와, 옆에 또 있네. 13. 지금 제가 대충 세보니까 지금 여기 또 있네. 14. 와, 지금 제가 자세히 센 게 아니고 대충 셌는데 14개입니다. 이 자그마한 나무에서. 나무 높이가 제 배꼽보다는 크네요. 큰 놈이니까. 요까지 오니까, 아, 이놈은 대충 치우고 그냥 이렇게 제 배꼽 정도 오는데, 와, 이 정도 나무에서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. 태추감은 좀 빨리 먹으면 아삭아삭하게 배 맛이 나거든요. 훨씬 맛있거든요. 지금 따면 됩니다. 지금 먹고 싶을 때마다, 아유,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. 잠깐만, 바람개비를 열심히 돌아보고 있습니다. 자, 옆으로 샜는데, 자, 요렇게 태추감 지금 요렇게 약간 파릇파릇할 때, 이 노래지기 전에 지금 따먹으면 딱 진짜 아삭아삭하게 제일 맛있습니다. 배 맛이 나거든요. 아니, 이 작은 나무에서, 작년에 심은 이 작은 나무에서 14개가 넘는 열매가 생기다니, 이 말이 됩니까 이게? 와, 정말 대박입니다. 근데 모든 나무가 대박은 아니라는 거죠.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6개 심었는데 하나 죽고 4개는 그냥 꽝이고 하나는 대박이죠, 대박. 와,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저쪽에 있는 한 4년 5년 된 큰 나무도 한 50개 열렸다가 다 떨어지고 딱 3개 수확했거든요. 근데 얘는 이렇게 조그만 놈이 왜 그럴까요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왜 얘만 이렇게 많이 열릴까? 얘만 이렇게 안 떨어지고, 저 큰 나무도 다 떨어지는데, 큰 나무도 다 떨어지고 열매가 3개밖에, 50개 중에 3개밖에 안 남았는데 얘는 하나도 안 떨어지고, 퇴비도 똑같이 주고, 그 다음에 그 시청에서 주는 그게 있거든. 미생물, 광합성, 그 다음에 고초균, 뭐 하여튼 뭐 이래갖고 3가지 정도 주는데, 그거를 얘만 준 것도 아니거든요. 다 같이 줬거든요. 다 같이 주는데 얘만, 유독 얘만 병 없이 조그만 놈이 이렇게 열매가 많이 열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그냥 우량한 놈이 있다, 이런 거죠. 그죠? 우량한 놈이 있다. 그래서 최소한 그래도 대석으로 심어 가지고 키우다 보면 이렇게 잘 크는 놈도 있다는 거죠. 요 앞에 있는 요런 애들, 세월이 지금 크기는 비슷한데 휑하죠. 그죠? 하나도 없죠. 왜 그럴까요? 같은 형제인데, 같은 데서 구매한 건데, 얘는 그냥 너무 부익부 빈익빈이 심합니다. 얘는 서울 아파트죠. 서울 아파트. 완전 부자입니다. 부자. 엄청나게 열렸죠. 얘는 똑같은 감나무에 똑같은 형제인데 하나도 없습니다. 너무 거지죠. 그죠? 아, 참 나무의 세계도 이렇습니다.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참, 어? 이런데, 그죠? 요렇게 결실이 많은데, 이렇게 결실이 많은데, 어떤 나무는 이렇게 빈곤합니다. 아, 참 나무의 세계도 냉정하네요. 그죠? 자, 제가 쓸데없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다들 아시죠? 이렇게 열매 하나가 비쌉니다. 열매 하나가 비싼 데는 한 3,000원, 4,000원 이렇게 하거든요. 비쌉니다. 싼 데 가도 뭐 한 개, 한 알이 2,000원? 비쌉니다. 자, 요거 태추감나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뭐 묘목 하나 뭐 우량 묘목 한 6,000원 정도 정도 사거든요. 그러니까 뭐 한두 그루만 심어가지고 실망하지 마시고 그냥 이왕 심는 거 태추감을 한번 빨리 드시고 싶으면 한 대여섯 그루 심으면 이렇게 하나 정도는 배신하지 않는다는 거. 이렇게 태추감나무 작은 나무에서 만 1년 만에 14개 이상의 엄청난 결실을 거둔 케이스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